안녕하세요, 솜이아빠입니다. 오늘 광안리에 볼 일이 있어서 나가는데 나간 김에 광안리에 있는 코오롱 BMW 서비스센터 가서 공기압 체크를 좀 하고 공기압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공기압을 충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차 사고 이때까지 한 번도 공기압 체크한 적 없어가지고 서비스센터 갔을 때 어떻게 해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 출고하고 삼만 킬로미터 조금 못 탔는데 타이어 공기압이 좀 낮아진 것 같아서 어제 낮에 보니까 삼십, 삼십일 피에스아이로 돼 있었는데 BMW 서비스센터 도착해서 보니까 삼십사로 다시 올라갔네요. 좀 이상해서 체크를 한번 받아보고 공기 충전해야 되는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주행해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대기하는 시간에 차량 자체적으로 엔진 오일량 측정도 진행 중입니다. 엔진 오일 측정해서 엔진 오일 교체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엔진 오일을 차 사고 이천에서 한번 넣고 그리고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에서 한번 넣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삼만 킬로미터 돼가니까 한 번 더 넣어야 될 시기긴 한데 어, 지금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타고 넣어도 될 것 같네요. 엔진오일 보장 일자는 이십삼 년 이월 그리고 만 삼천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렇게까지 기다리지는 못할 것 같고 그 중간에 한번 넣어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서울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삼십팔 피에스아이로 맞췄습니다. 네, 삼십팔 피에스아이 정도로 공기압 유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서비스센터 직원도 이 정도가 가장 적합한 타이어 공기압이라고 하네요.